요즘 기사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많죠. 그 중에서도 건축기사 최근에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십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요즘 건설 경기가 어렵다고는 하지만 건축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 분야입니다. 집, 건물, 시설, 사람 사는 곳엔 언제나 건축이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최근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로 안전관리, 시공관리, 인력 선임이 강화되면서 건축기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의 몸값이 확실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건축기사는 어떤 일을 할까요? 쉽게 말해서 건물의 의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건축공사 현장에서 도면을 검토하고 구조를 계산하고 현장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전문가입니다. 설계, 시공, 감독, 자재 선택까지 모든 걸 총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취업 후에도 경력이 쌓이면 평생 일할 수 있는 직종입니다. 건설회사, 공기업, 건축사무소와 시설관리업체 갈 수 있는 길이 정말 다양해요. 그럼 시험 구조와 합격 커트라인은 어떻게 되냐면, 건축기사는 필기와 실기 두 가지로 나뉘어 있는데요. 필기시험은 객관식 5과목, 건축계획, 건축시공, 건축구조, 건축설비, 건축법규 이렇게 과목당 20문항씩 총 100문항이 출제됩니다. 실기는 건축시공 실무, 필타평 시험으로 3시간 동안 진행이 돼요. 합격 기준은 과목당 40점 이상, 평균 60점 이상이면 합격이고 실기도 60점 넘으면 최종 취득입니다. 자, 여기까진 괜찮은데 문제는 응시 자격입니다. 건축기사 시험은 아무나 볼 수 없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관련 학과 4년제 졸업자, 실무 경력 4년 이상, 산업기사 취득 후 경력 1년 이상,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자격이 안 되시는 비전공자나 고졸자분들도 이 학점은행제로 충분히 자격을 맞출 수가 있는데요. 학점은행제로 시험 조건을 갖추는 이유는 가장 빠른 단기간에 조건을 갖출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이건 교육부가 운영하는 평생교육 제도이고 쉽게 말해 대학처럼 학점을 쌓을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부님들도 그렇고 직장인분들도 그렇고 많이 병행하고 있는 하나의 교육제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학점을 일정 기준 이상으로 채우면 관련 전공 4년제 졸업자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건축기사 응시 자격을 공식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고졸자도 비전공자도 직장 다니는 사람도 다 온라인으로 응시 자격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요. 자신의 학력 따라 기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고졸자는 106학점을 이수를 해야 되는데요. 순수 온라인 수업으로만 하게 되면 1년 반 정도 소요되지만 자격증, 독학사 등을 활용하면 7개월에서 10개월 아니면 충분합니다. 전문대 졸업자 또는 중퇴자시라면 전적대 학점을 갖고 올 수가 있어서 1학기에서 2학기만 수업을 들어주시면 되는데 빠르면 3개월 안에도 끝나요. 4년제 졸업하신 분들은 전적대 학점을 갖고 올 수가 없기 때문에 복수전공 같은 개념으로 타전공 과정을 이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온라인 수업만으로 2학기만 들어주시면 응시 자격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본인 상황에 따라서 기간 조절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직장 다니면서도 충분하다고 하는 게 학점은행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격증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순서인데요. 무조건 시험 공부부터 하는 게 아니라 응시 자격을 만들어 놓고 병행을 해야 됩니다. 보통 필기랑 실기 준비가 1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채우면서 자격증 공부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학력별 소요 기간은 학습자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각자가 목표하는 어떤 기간에 최대한 맞춰서 설계가 진행이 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